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디파이 시장에 아직 파이가 진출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충격적인 소식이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pioneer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발표된 파이네트워크와 체인링크의 통합이라는 충격적인 뉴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특히 이 뉴스가 단순한 협업 그 이상이라는 점, 그리고 우리 같은 pioneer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볼 겁니다. 이번 통합은 단순히 기술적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파이코인이 처음으로 글로벌 디파이 생태계와 진짜로 연결된 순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연결이 파이의 유틸리티와 확장성, 그리고 실사용 가능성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전환점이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핵심 insight를 얻게 되실 거예요. 먼저, 파이와 체인링크의 기술적 통합이 갖는 실제 의미는 무엇인지 단순 가격 상승이 아닌 구조적 변화로 해석할 수 있는 근거를 살펴볼게요. 다음으로 이 통합이 디파이 생태계에서 파이의 역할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데이터와 함께 분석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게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왜 첫 번째 실질적 유틸리티로 해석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할 거고요. 네 번째는 파이네트워크의 oracle 채택이 가져올 확장성과 분산 구조의 근본적 변화에 대해 설명할게요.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흐름이 mainnet 출시와 실사용 확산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지 실제 시나리오와 함께 전망해봅니다. 저는 이 뉴스를 봤을 때 그냥 가격이 오르겠구나가 아니라 아, 이제 파이가 진짜 게임판에 올라섰구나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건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정확히 짚어주는 콘텐츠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진짜로 기다려온 변화가 무엇인지 함께 깊이 파고 들어가 볼까요? 우선 이번 파이와 체인링크의 통합은 단순한 데이터 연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여기서 핵심은 데이터 스트림이라는 체인링크의 기술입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가격 정보를 주고받는 정도의 수준이었다면 이렇게까지 큰 이슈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체인링크의 데이터 스트림은 블록체인 외부의 가격 데이터를 거의 실시간으로, 그것도 매우 높은 정확도로 on-chain에 반영하는 기술이에요. 기존의 느리고 제한적인 oracle 시스템에 비해 이건 거의 혁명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그동안 파이는 외부 금융 시스템과 연결된 가격 레이더 없이 떠도는 배와 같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항해용 GPS를 장착한 셈이죠.
가격이 어디서 어떻게 형성되는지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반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디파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신뢰할 수 있는 실시간 가격 피드예요. 스왑, 대출, 스테이블 코인 발행 같은 거의 모든 디파이 기능은 이 기반 위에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체인링크 연동은 파이가 디파이 인프라에 진입할 준비가 되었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는 거죠. 이건 단순히 가격이 17% 올랐다는 문제를 넘어서 파이 생태계 전체가 디파이의 룰과 기초 구조 위로 편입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실 수 있어요. 그럼 실제로 파이가 디파이에서 어떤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이죠. 수치 기반으로 접근해 볼게요. 현재 파이 네트워크에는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있다는 건 pioneer라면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요. 그런데 일반적인 디파이 플랫폼의 일일 활성 이용자 수는 수십만 명 수준에 불과하죠. 이건 파이가 단 한 번만 유저를 유입해도 디파이 시장의 생태계 판도를 뒤흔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체인링크가 파이를 자사 데이터 스트림에 추가했다는 건 기술적으로도 파이가 이제 유동성과 연결될 수 있는 구조를 가졌다는 걸 의미해요. 유동성이란 쉽게 말해 이 코인을 다른 자산으로 바꾸거나 빌려주는데 문제가 없게 만드는 힘입니다. 분석가 자틴 굽타가 말한 multichain 확장성과 자산 토큰화 활용 가능성이라는 표현은 이걸 뒷받침합니다. 특히 파이는 이더리움, 아발란체 같은 메이저 체인과의 호환성이 높아졌고요. 앞으로는 파이 기반 자산을 NFT나 실물 자산에 연결시키는 구조도 충분히 가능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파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채굴형 사용자 풀은 새로운 탈중앙형 서비스의 유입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실례로 아발란체의 경우 TVL이 급증한 계기가 바로 신규 체인 오라클 통합 이후였다는 점도 매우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체인링크가 파이에 가져다주는 또 하나의 선물은 바로 신뢰도입니다. 블록체인에서 신뢰를 확보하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코드로, 다른 하나는 데이터로. 체인링크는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고 평가받죠. 특히 체인링크의 데이터 스트림은 저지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블록 생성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가격 정보를 제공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곧 플래시 론 공격 같은 보안 위협에도 강하다는 의미예요. 기존의 파이는 가격 정보가 없거나 외부 데이터 의존성이 너무 커서 자체적인 스마트 계약 운용이 불가능했어요. 하지만 이젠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체인링크를 통해 들어오는 가격 데이터는 이미 수많은 디파이 플랫폼에서 입증된 고품질 정보이고, 이걸 통해 파이 역시 데이터 기반 결정을 할 수 있는 생태계가 마련된 셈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확장성입니다.
체인링크는 multichain oracle 네트워크입니다. 즉, 단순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에서만 작동하는 게 아니라 파이가 향후 자체 mainnet을 론칭하거나 다른 블록체인과 연결될 때도 이 데이터 feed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 체인링크는 단순한 기술 파트너가 아니라 파이의 디지털 신경망 같은 존재로 작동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파이가 이제 DeFi에 뛰어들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더 흥미로운 반전이 있어요. 바로 파이 브라우저 내 광고 생태계입니다. 이게 왜 반전이냐고요? 보통 DeFi와 광고는 전혀 상관없는 분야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최근 파이는 이 브라우저 기반 생태계를 통해 사용자와 개발자가 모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구조가 토큰 인센티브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즉, 파이 사용자는 광고를 시청하거나 참여함으로써 파이를 보상으로 받고 이 파이는 다시 DeFi 서비스에서 사용되거나 staking 자산이 될 수 있어요. 이건 마치 play to earn과 DeFi를 결합한 모델과 비슷한 구조입니다. 사용자 유입, 참여, 보상, 활용이라는 선순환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 구조의 핵심은 데이터입니다. 광고 수익 분배에도 체인링크 oracle을 활용하면 특정 이벤트 조건을 smart contract로 자동 분배할 수 있게 됩니다. 복잡한 광고 정산을 탈중앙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어요. 바로 최근 몇 달간 파이의 검증된 비즈니스 리스트가 업데이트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에요. 일각에서는 이걸 두고 실사용 확대가 더딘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지금 파이가 단순히 실사용 비즈니스를 늘리는 것보다 생태계의 기본 구조를 바꾸는 작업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Oracle 통합, 광고 수익화, on-ramp 기능 같은 건 다 이 기반을 위한 작업이죠. 검증된 비즈니스는 이 기초 위에 올라갈 건물인 셈입니다. 즉, 지금은 외형적 성장보다 구조적 성숙이 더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곧 이 기반 위에서 새로운 DApp들이 속속 등장할 가능성이 높고 이때 진짜로 쓸모있는 파이가 가시화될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체인링크 통합이 단기적인 가격 상승 외에 어떤 장기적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지금까지 채굴 방식 중심의 커뮤니티 확장 모델을 고수해왔습니다. 즉, 대중에게 친숙한 UI와 쉬운 채굴 경험을 통해 사용자 수를 폭발적으로 늘린 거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은 사용자만으로는 지속 가능한 생태계가 만들어지진 않아요. 그 사용자들이 실제로 쓸 수 있는 플랫폼이 되어야 합니다.
이 지점에서 체인링크는 단순한 기술적 통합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체인링크는 외부 세계와 블록체인 세계를 연결하는 신뢰의 다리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 파이가 가진 사용자 기반과 체인링크의 기술, 인프라가 결합하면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파이를 담보로 잡고 대출을 받는다? 가능해집니다. 파이를 예치하고 수익을 얻는다. 체인링크 덕분에 smart contract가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에 따라 자동으로 운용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즉, 체인링크는 파이를 쓸 수 있는 자산으로 바꿔주는 열쇠입니다. 이건 파이의 태생적 한계를 극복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그동안 언젠가 가치가 생길 거야 라는 믿음만으로 유지되던 파이 생태계에 드디어 그 믿음을 구체화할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이 생긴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은 데이터 인프라의 강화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블록체인의 탈중앙성과 보안성 측면에서 많이 얘기했지만 사실 블록체인의 진짜 강점은 신뢰의 프로토콜화예요. 그런데 신뢰라는 건 데이터 없이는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체인링크의 도입은 파이가 이제 데이터 기반의 생태계를 갖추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디파이 서비스가 돌아가려면 실시간으로 수많은 변수를 측정하고 반영할 수 있어야 해요. 이런 환경에서는 누가, 언제, 무엇을 했는가를 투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어야 하죠. 체인링크는 단순 가격 정보뿐 아니라 사용자 행동, 거래 정보, 특정 조건의 충족 여부 등을 정밀하게 측정해 줄 수 있어요. 그 말은 곧 파이 위에서 돌아가는 다양한 서비스, 예를 들면 보험, 대출, staking 등 이 신뢰 기반으로 자동 운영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닙니다. 생태계 운영 방식 자체가 바뀌는 수준의 진화예요. 이쯤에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체인링크는 기술 중심이고 파이는 커뮤니티 중심인데 이게 잘 맞을까요? 사실 이 조합이야말로 웹3 시대에 가장 필요한 형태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프로젝트들이 실패했던 이유는 둘 중 하나를 놓쳤기 때문이에요. 기술은 뛰어난데 사용자 기반이 없거나 커뮤니티는 크지만 기술적 신뢰성이 부족했죠. 파이는 6천만 명이라는 독보적인 사용자 풀을 갖고 있어요. 체인링크는 이미 수백 개의 프로토콜에서 사용되는 검증된 기술을 갖추고 있죠. 둘이 만나면 커뮤니티의 참여력과 기술의 신뢰성을 동시에 충족하는 생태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체인링크가 추구하는 탈중앙 오라클 네트워크 구조는 중앙 집중형 데이터 제공자와는 다르게 여러 노드가 데이터를 제공하고 이걸 검증하는 방식이에요. 이건 파이의 커뮤니티 기반 분산 철학과도 잘 맞아요. 결국 두 프로젝트는 서로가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해주는 맞춤형 파트너가 된 셈이죠.
이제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체인링크랑 디파이는 알겠는데 파이가 최근 밀고 있는 광고 수익화랑 법정화폐 온램프는 이거랑 무슨 상관이지? 놀랍게도 이건 같은 그림의 퍼즐 조각들입니다. 자, 정리해드릴게요. 파이 브라우저 기반의 광고 생태계는 사용자의 참여 데이터를 축적합니다. 이건 마케팅 관점에서 매우 가치 있는 자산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사용자가 어떤 광고를 몇 초나 시청했고 클릭했는지 같은 정보들이죠. 이 데이터가 체인링크를 통해 on-chain에서 안전하게 기록되면 특정 행동에 따라 파이 토큰이 자동 보상되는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이게 곧 웹3 광고, 디파이, on-chain 보상의 연결고리입니다. 또한 글로벌 온램프 기능을 통해 파이를 법정화폐로 전환하거나 충전할 수 있게 되면 유저 입장에선 디파이 실생활과 연결된 금융이라는 인식이 생깁니다. 단순히 디지털 자산이 아닌 실질적인 지갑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광고 수익, 온램프 충전, 디파이 활용, 이 세 가지가 모두 체인링크 oracle 기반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게 되면서 파이 생태계는 처음으로 순환 가능한 경제 시스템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파이의 디파이 진입과 구조 변화에 대해 살펴봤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다음입니다. 완전한 오픈 mainnet 이후 파이는 어떤 모습으로 진화할까요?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의 진화입니다. 즉, 단순 결제용 코인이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가 파이 기반에서 돌아가는 환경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체인링크의 oracle 시스템은 이 참여 진입 장벽을 낮춰줍니다. 개발자는 복잡한 외부 데이터 수집 없이 파이 생태계 내에서 즉시 디파이 서비스를 만들 수 있어요. 사용자는 직접 금융 상품에 참여하면서 파이를 쓸 수 있는 자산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용자 잔류율, 활성도, 토큰 가치가 선순환 구조로 연결되겠죠. 결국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체인링크 통합은 파이가 디지털 기초 자산에서 진짜 실생활 유틸리티로 도약하는 전환점입니다. 지금까지의 파이가 가능성의 시대였다면 이제부터는 현실화의 시대가 시작되는 셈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파이와 체인링크의 통합은 단순한 기술적 뉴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파이 네트워크가 이제 진정으로 사용 가능한 생태계로 들어설 수 있는 관문을 통과했다는 선언이에요. 디파이로 가는 길목에서 반드시 필요한 실시간 데이터 신뢰성과 oracle 인프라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파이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파이는 단지 보유하거나 채굴하는 대상이 아니라 실제로 쓸 수 있는 자산이 되는 단계로 진입 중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단기적인 17% 가격 상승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에요. 그 아래에는 다음과 같은 거대한 변화가 자리 잡고 있죠. 첫째, 체인링크를 통해 파이는 처음으로 글로벌 디파이 네트워크와 연결되었습니다. 이로써 파이는 이더리움, 아발란체 같은 체인들과 기술적으로 호환 가능한 자산이 되었고요. 둘째, 파이의 광고 수익화 생태계와 온램프 도입은 디지털 참여와 실물 금융의 연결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여기에 오라클 기술이 결합되면서 자동화된 보상 시스템과 smart contract 기반 서비스들이 가능해졌습니다. 셋째, 디파이뿐 아니라 NFT, GameFi, 실물 자산 토큰화 등 다양한 웹3 산업으로의 확장이 기대됩니다. 데이터 인프라와 신뢰 기반 계약 구조를 갖춘 파이는 어떤 플랫폼보다 빠르게 실사용 중심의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지금은 단순히 파이를 보유하는 것을 넘어서 이 생태계에 참여하는 시점입니다. 파이 브라우저에서 DApp을 직접 사용해보거나 광고 생태계에 기여하고 커뮤니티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시작입니다. 곧 등장할 다양한 디파이 서비스에도 테스트 참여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겠죠. 이건 단순한 투자나 수익의 문제가 아닙니다. 파이는 우리가 만드는 생태계입니다. 그리고 그 생태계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더 많은 변화가 다가올 겁니다. 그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고 함께 참여하고 현명하게 움직이는 pioneer가 된다면 우리는 이 여정의 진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파이가 글로벌 온램프를 통해 어떻게 법정화폐와 실생활 결제의 연결고리를 만드는지를 심층 분석해볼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Pioneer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의 파이 여정이 실현의 길로 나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계속 함께 걸어갑시다.